M4네요. 근데 저는 M16 쓰겠습니다. 아, 왜 M16 쓰냐고요? 여러분 혹시 학창시절 소풍 가는 버스 같이 앉을 친구가 없어서 혼자 타고 가는 기분 아세요? 우리 16이는 매판마다 그 기분을 겪었을 거예요. 남들 다 M4니 스카니 종종 찾을 때 저라도 알아줘야죠. 아, 죄송해요. 학창시절이 떠오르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이라도 가끔씩은 우리 16이 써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포치킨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따봉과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You and me are bored of regularities.
오케이, 출발 좋구요. 근데 주위에서 계속 소리 나죠? 출발이 좋아야 하는데. 왔다. 어? 파쿠르? 저 죽었거든요? 이럴 땐 작전상 후퇴해줍니다. 아, 그냥 쫄아서 도망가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너무 너무 팩트로 말씀하시면 곤란해요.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맞는 게, 그러니까 치고 빠질 줄도 알아야 진정한 고수가 아닐까 싶어요. 그 외 연애도 밀당이 필요하듯이 포친키도 밀당이 필요하다는 거. 설명 기가 막혔다. 포친키 학개론이고요. 여러분 잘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개꿀팁! 건너가도 되겠죠? 에라이 몰라 이씨. 오케이. 일단 여기서 조금 동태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저놈 봐라. 자, 이제 저놈이 대기를 타는데 말이죠.
지금 수류탄도 없는 상태고요. 일단 또랑으로 들어가서 한번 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 뭐 왜 내려왔지? 오케이. 오! 확실히 이 점사는 연사보다 손맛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어머니 손맛이기 때문에 이래서 점사를 쓴다니까? 뭐야? 뭐야? 오케이. 약간 에임이 승천하긴 했는데 그 승천해서 머리로 꽂혔으니까 개꿀! M4네요. 근데 저는 M16 쓰겠습니다. 아, 왜 M16 쓰냐고요? 여러분 혹시 학창시절 소풍 가는 버스 같이 앉을 친구가 없어서 혼자 타고 가는 기분 아세요? 우리 16이는 매판마다 그 기분을 겪었을 거예요. 남들 다 M4니 스카니 종종 찾을 때 저라도 알아줘야죠. 죄송해요. 학창시절이 떠오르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이라도 가끔씩은 우리 16이 써주세요. 오케이. 아, 근데 진짜로 M16 아직까지는 쓸만해요. 자, 탄속이 워낙 빨라서 웬만하면은 뭐야. 아무튼 네, M16 좋습니다. 깜짝 놀랐네. 카카오택시 갑니다. 오. 이럴 때는 무조건 수류탄 까면 됩니다. 아, 감사. 와우. 자, 바로 먹으러 가진 않고 아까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아서 총소리 나죠? 거기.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나 연막탄 왜 던진 거지? 방금은 약간 침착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침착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혜안씨. 오케이. 하이야. 뭐야? 어디서 쐈어요? 저 가까이서 들렸는데? 오야. 자, 이렇게 대치 상황일 때는 무조건 왕감자 던져놓고, 오케이. 이렇게 무조건 왕감자 먼저 던지는 사람이 이겨요. 대치 상황일 때는. 그만큼 수류탄이 중요합니다. 저 자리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사람 있다. 근데 한 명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저기서도 둘이 대치 중인 것 같은데. 아니 일부러 헤드 깔라다가, 제가 요새 헤드를 노리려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거든요. 꼭 스나가 아니더라도. 일단은 붙어볼게요. 간다. 각폭. 각폭? 뭐야? 꼈어. 아, 여기 한 명 더 있었죠? 그놈이 어디 갔을까? 뭐지?
자, 해우소에다 수류탄을 없나봐요. 오토방구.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이거 편집해라 나중에. 오케이. <laughs> 나 뭐하냐 진짜. <laughs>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가자. 어? 이거 어그다. 와. 오케이. 이게 바로 끊어치기죠. 제가 옛날에 강좌에서 알려드렸던, 약간 조금 빗나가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뭐야, 뭐 몇 개를 던지는 거야? 일단 저는 이번 판은 AUG 안 먹고 M16 쓸게요. 오! 어! 수류탄 몇 개야? <laughs> 미쳤네. <laughs> 몇 개나 던진 거야. 이제 진짜 없다. 와, 또 있어? 와, 얘 정크랫이야? 미쳤네. <laughs> 여기 근처인데. 오케이. 머리 두 방이죠? 오, 이제 3명 남았고 차를 끌고 가야겠어요. 이 집 안 쏘는 걸로 봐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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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건 진짜 M16 점사라서 잡았다. 진짜. 오. 이제 한 명만 찾으면 됩니다. 와. 음? 오케이. 발견. 저 와야 되거든요? 그냥 내려가 있어야겠다. 앞에 붙었거든요? 야, 나 수류탄 7개 있다. 아, 안 나오려나? 집이 약간 걸치긴 해요. 저기 안으로 쇽! 오케이. <laughs> 택도 없고요. 긴장된다. 나이스! 호! 이렇게 어그보다 좋은 M16 4배 점사로 치킨 먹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아, 고양이, 고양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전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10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 아, 지금 뭐 먹냐고요? 김밥이요. 배가 고파가지고 엄마가 밥 먹으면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빨리 업로드 하려고. 안녕!